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오빠는 토끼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이 게임은 교, 교미하는 <laughs> 그런 게임이라는데, 어, 뭐 일단 한번 해보죠. 토끼의 얼굴을 쓰다듬어 주세요. 뭐냐? 어? 코인을 획득했네요. 번식 메뉴 화면이 열렸습니다. 다른 토끼와 자동 번식을 통해 아기 토끼가 탄생해요. 다른 토끼를 레벨업하면 빨리 번식 가능. 로켓. 새끼 토끼들이 자동으로 탑승 후 로켓이 발사돼요. 행성. 행성을 정복하려면 많은 토끼가 필요하다. 어, 우주 정복을 위해 새끼를 낳아야 된다. 어? 튜토리얼 보상. 피버. 뭐야? 오, 이렇게 하면 하트가 이렇게 모이네요. 터치를 할 때마다. 에? 자, 일단은, 예. 어! 방금 번식한 건가? 어, 새끼 토끼가 추, <laughs> 예, 추가가 됐네요. 새끼 토끼. 퀘스트는 뭐야? 하러 가기, 업그레이드, 코인이 부족합니다. 자, 토끼는 이제 여기서, 어, 돈을 번다. 쓰담쓰담 해줄 때마다 돈이 늘어, 늘어나네요. 이런 교, 교미하는 게임을 업그레이드, 퀘스트, 보상 받기, 보상 받기, 보상 받기, 신모델 개발? 번식, 늑대! 이! 오케이, 늑대를 퇴치해서, 어, 보석, 뭐야 이건 또 황금 거북이? 어, 이번만 광고 패스는 뭐냐? 아, 저거는 이제 그거네요. 광고를 보면은, 어, 돈을 주는, 어? 행성. 이건 뭐지? 어, <laughs> 뭔가 계속? 예. 아, 이제 보상 지급됐고, 늑대를 터치하여 때려주세요. 어, 교미에서 지금 계속 새끼 낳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예. 에? 오케이, 피버. 야! 야, 역시, 이, 이 게임은 오토마우스가 갑이구만. 자, 이제 이게 탐색을 계속 해가지고, 자, 일단 돈을 벌게요. 잠시만, 돈 좀 빨리 벌자. 아, 돈 벌어!
자, 이렇게 돈을 벌고 이 돈으로 탐색을 계속 해가지고, 어, 이 친밀도 같은 거를 계속 올려서 백 퍼센트를 채우면은 새로운 토끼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도 뭔가 업그레이드 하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스페, 스태미나. 자, 그리고 이 게임이 쿠폰이 있다고 합니다. 이, 이 쿠폰은 모두가 쓸 수 있는, 어, 그런 쿠폰이라고 하네요. 어, 요렇게 G O D G N E X T 요렇게, 예, 입력을 하면은 보석 칠십칠 개가 요렇게 들어온다고 합니다. 예, 보석은 또 어디다 쓰는 거니? 보석 뭐지? 보석 <laughs> 구입. 아, 일 분간 자동 토, 토치, 토치? 터치? 어. 아, 이거 자동으로 터치해주네. 냐! 자, 일단 토끼를 하나 추가해보죠. 헐, 돈이 딸리네요. 자, 일단 돈을 모아갖고 새로운 토끼를 하나 추가 한번 해봅시다. 이 정도면 됐겠지? 하나, 둘, 셋! 어, 새로운 토끼, 분홍색 토끼, 벨지언 헤어라는, 예, 새로운 토끼가 생겼습니다. 오. 자, 비버타임. 자, 좀 있으면 이제 토끼도 레벨업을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이 게임 보니까 채팅이 있어, 채팅이. 채팅을 보면은 토끼도 하는데 <laughs> 나는. <laughs> 예. 일단 이렇게 있는데 닉네임을 한번 바꿔서 채팅을 한번 쳐보죠. 아, 뭐야, 레벨업 했네? 어, 일단 <laughs> 레벨업 좋습니다. 자, 닉네임을 이제, 어, 썩쏘로 요렇게 변경을 하고, 채팅창에다가 지금 하는 사람 있는지 모르겠는데, 안녕하세요, 케케케. 자, 이렇게 채팅을 쳤습니다. 오, 나오네요. <laughs> 과연, 어, 저, 저, 저거 마치 공지 마냥 이렇게 떠 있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저의 말이. 자, 일단 레벨업을 좀 해주고요. 토끼들.
자, 아까 레벨업을 하면서 새로운 템이 언락이 됐어요. 자, 한번 구입을 한번 해봅시다. 오, 모자. 모자 생겼고, 아직 안경은 못 사고, 아, 이것도 못 사네. 자, 퀘스트, 보상 받기. 어? 배경도 있네? 어. 자, 그리고 여기 보면 행성에 요렇게, 와우! 새로운 별을 찾았습니다. 헐. 자, 이렇게 또 받고, 그 다음까지 가려면 좀 토끼가 많이 필요한데, 와, 이거 행성이 왜 이렇게 많어? 헐. 저는 이제 목성까지밖에 못했는데, 예, 상당히 많습니다. 일단 좀 키워보고 오죠. 자, 일단은 좀 키우고 와봤는데, 새로운, 예, 로켓을 개발해갖고, 지금 이제 드디어 새로운 행성을 발견하기 삼 초 전입니다. 대략 삼, 이, 일. 발견. 냐, 스킵. 자, 토성을 요렇게 찾았습니다. 예, 로켓을 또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일단은 별이 없기 때문에, 예, 지금 채팅, 채팅 올라왔네. 아, 이 레빗이라는 사람이 <laughs> 설마 살짝, 예, 운영자님 같은 그런 느낌 나네요. 자, 빨리 교미해라! 어, 교미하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그렇지. 빨리 교미해라. 실, 실시간 없다. 레벨 쓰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레벨 쓰리 때는 뭔가, 어, 빨간 목도리, 토끼 생산력 증가. 자, 일단 착용하고, 그 다음에는 어? 벌써 반이나 찼네요, 이거. 자, 이제 터치할 때마다 아까는 십 원씩 올라갔는데 이제 십삼 원씩 올라갑니다. 예. 어? 토성 정복으로 별 세 개 획득. 오케이. 아, 코인 부족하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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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자, 또 새로운 토끼 발견했고 또 로켓 한번 생성합시다. 자, 새로운 로켓. 천왕성. 예.
자, 이거는 이제 여기까지 가는 거겠죠. 와, 점점, 예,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거 우주정복 이거 다 해버려야지. 우주, 잠시만, 우주로 가서 우주정, 우주교미, 예, 우주교미를 해버리는. 자, 일단은 로켓 업그레이드 좀 더 해주고, 퀘스트는 사진 공유 세 번, 광고 시청 삼 회, 일 일 미션 클리어. 아, 아직 두 개, 이거 두 개 다음에 이것도 자동으로 완성. 어, 어? 발사된 로켓 즉시 도착 일 회? 구입. 루비도 많겠다. 근데 뭐 딱히, 예, 루비가, 어, 발사된 로켓, 어, 이건 뭐지? 수컷, 이게 뭐야? 수컷 토끼 레벨 십 도달 시 풀 가림 on off 기능? 에? <laughs> 아니? 아, 근데 레벨 십을 찍, 예, 십을 찍기까지에는 좀 살짝 많이 걸리는데, 예, 일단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레벨 십을 찍게 되면은 지금 교미할 때 이 생기는 숲을 없애준다고 하는데, 이 십 찍기가 좀 쉬, 어렵거든요. 예, 쉽지 않아요. 아, 저런 기능이 있었을 줄이야. 궁금한데. 오케이. 자, 레벨 사 찍었습니다. 자, 레벨 사를 찍어갖고 라운드 안경을 이제 낄 수가 있다. 자, 라운드 안경 꼈고요. 아, 보석으로 이런 걸 살 수 있구나. 아, 근데 레벨이 일단 껴야겠다. 보석 써서. 그 다음에, 아, 근데 이거 레벨이 딸려갖고 보석이 있어도 사지는 못하네요. 아, 이거 껴야겠다. 보석, 보석으로 사는 그게 더 좋구나. 오, 최대 스페, 아, 이게 훨씬 좋네. 오케이. 이것도 끼고. 아, 좋습니다. 난리 났다, 이제. 자, 이제 또 새로운 토끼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하프 물범 토끼. 예. 어, 이제 토끼가 슬슬 이제 점점 많아지는데, 어, 좋습니다.
아직 별이 없구나. 스킵. 자, 천왕성 발견. 아, 이거를 정복하면 별을 네 개 주는데 아직 멀었네요. 근데 정복하려면. 자, 지금 또 살짝 키우고 왔는데 레벨 칠까지 찍었습니다. 예, 지금 이 게임을 계속 해본 결과 교미를 한번 할 때마다 <laughs> 경험치가 일씩 올라가, 일 퍼센트씩. 예, 그렇다는 뜻은 교미를 백 번을 해야지, 어, 이제 레벨업을 한다. <laughs> 자, 일단 아, 새로운, 이제 새로운 토끼를 만들어야지 빠르게 교미해서 빠르게 렙업 할 텐데. 그리고 지금 행성은 해왕성까지 뚫었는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많다. 와, 이거 언제 다 뚫냐? 대박이네. 자, 일단 계속해서 한번 돈을 벌어보고. 레벨 칠 때 끼는 뭐 그런 거 없나? 레벨 칠 최대 스태미나 십. 이건 별로 살 필요가 없고. 아, 별로 그렇게 좋은 템은 없네요. 음, 별로 좋은 템은 없네. 똑같네, 똑같아. 자, 일단은 또 친, 진척도 올리고. 자, 일단 돈 좀 빨리 벌어서 새로운 토끼를 또 개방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새로운 토끼는 과연? 레서 팬더 레비. 어, 자, 늑대! 터치했고. 자, 이제 좀 있으면 레벨 드디어 팔입니다. 아, 드디어. 아, 레벨 십까지 키워보고 싶은데 저거 되게 궁금하거든요. 자, 일단은 좀 있으면 레벨이 구십팔 퍼센트. 자, 빨리 교, 교미해, 빨리 교미. 오케이. 아, 드디어 레벨 팔입니다. 이 연만 하면은 드디어 레벨 십! 자, 십에 도달하게 되는데 그 전에 일단 아이템 좀 한번 볼까? 레벨 팔 떼기는 어, 별로 아이템이 안 좋네요. 예. <laughs> 아, 별로 아이템 효과가 그렇게 좋지 않네. 터치당 이 회복. 내가 지금 끼고 있는 것도 이 회복. 어, 그냥 생긴 것만 다르고 레벨은, 아, 능력은 똑같네. 살 필요가 없네, 그러면. 자, 자, 그러면은 빠르게 레벨 십까지 한번 찍어 볼게요. 자, 드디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레벨 십까지! 칠 퍼센트 남았다. 육 퍼센트. 오케이, 좋아서. 앞으로 여섯 번만! 여섯 번만 더해! 힘내, 토끼야! 여섯 번만 더해! 그거를! <laughs> 왜 안 해? 세 번 남았다. 두 번, 한 번! 드디어 레벨 십! 아, 드디어 찍었다. 아, 이제 한번 볼 수 있겠군. 님들아, 주변 잘 살피세요. 이거 후방주의입니다. 후방주의. 예? 주변에 부모님 없나? 예. 혼자 보세요. 혼자. 자, 한번 봅시다. 어떻게 하나? 왜 안 해? 으아! 저 뭐야? 잠시만. 저 모자이크, 잠시만. 아, 이게 <laughs> 으아! 뭐, 뭐 하는 거야? <laughs> 와, 저렇게 보여주네. 자, 일단 새로운 토끼 더치. 와, 레벨 십 찍으니까, 아, 근데 모자이크가 돼서 살짝 아쉽네요. 모자이크가 <laughs> 없었으면은. <laughs> 와. <laughs> 자, 그리고 새로운 행성을 발견했습니다. 하말이라고 이제 새로운 별을 요렇게 또 찾았습니다. 자, 근데도 아직도 요렇게 행성이 엄청 많다. 자, 그리고 지금 터치당 오십 원씩 들어오네. 와. 자, 뭐 일단 그렇고, 예. 이 게임 뭐냐? 오빠는 토끼? 예, 라는 모바일게임, 예, 한번 해봤는데, 이건 진짜 제가 여태까지 한 게임 중에 <laughs> 예, 뭔가 좀 시꾸시꾸하다. 어, 시꾸시꾸한 모바일게임. 예, 뭐 살짝 그런 느낌이네요. <laughs> 교미를 지금 천, 천 번 이상 했습니다. 레벨 십을 찍은 거는, 예, 교미를 천 번 이상 했다. 예, 뭐 일단 그렇고. 오빠는 토끼라는, 예, 모바일게임 한번 해봤습니다. 비비엄.